여러분 반갑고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들과 공부를 함께 할 것은 그러나 덕성미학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덕성미학, 참 무슨 말인가 해지지요. 예. 그러나 덕성미학이다 그러면은 그러나는 뭡니까? 아마 접속사 하나지요. 예, 그러나. 그 그러나라고 하는 우리말의 접속사, 뭐 영어로는 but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면 그 접속사 그러나가 사용을 잘하게 되면은 굉장한 미덕이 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어 생활을 할 때 이 언어를 어떻게 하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언어를 어떻게 하느냐 하게 되면요, 언어를 잘하게 되면 내가 마음이 평화로워지게 됩니다. 언어를 잘하게 되면 이웃이 내 언어를 두고 평화로워지게 됩니다. 언어를 잘하게 되면 곧 전쟁이 일어나야 할 상황에 말을 잘하게 되면 전쟁 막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언어라고 하는 이게 우리의 삶에 있어서 절대적인 요소입니다. 언어를 빼버렸다, 언어를 아예 스탑시켰다, 그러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이거 큰 난리가 일어나지요. 자, 좌우지간 그러나라고 하는 것이 미학적으로 하나의 큰 미덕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 놓고 봅시다. 그러나를 여러분들 어떤 때 써요? 너는 키가 크나 나는 작다, 뭐 이런 식으로 쓰지 않아요. 근데 많은 경우에 이 그러나라고 하는 것이 쓰이는데, 이 긍정어 다음에다가 그러나를 붙여놔 버리면은 틀림없이 뒤에 부정어가 붙게 됩니다. 너는 수학을 잘해. 그러나 해놓으면 틀림없이 영어는 못해신과 같이 부정어가 꼭 따라와요. 예, 그런데 부정어에다가 뒤에 그러나를 붙여놓으면은 필히 긍정어가 따라오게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상사 생활을 하다가 보면은 어떠겠어요? 수 없는 상황을 보면서 부정적으로 평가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는 왜 수학 공부를 그렇게 못하냐? 너는 영어 공부를 왜 그렇게 못하냐? 에? 너는 왜 그렇게 거짓말을 잘하냐? 너는 어떤 이래 등등 해가지고 한정 없는 부정어가 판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정어가 이 세상에 가져다 주는 스트레스 대단해요. 그래서 일은 일대로 되게 하되 부정어를 최소화시키는 길이 없을까? 이것이 우리 인류사를 통해서 연구하면서 그것을 어떤 문화장치로까지 만들어내야 될 거예요. 자, 긍정 어쩐다 했어요? 긍정어 다음에 그러나를 붙이면은 부정어가 따라오게 되지만은 부정어 다음에다가 그러나가 붙어지게 된다면은 긍정 미덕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 놓고 예를 하나씩 들어보면서 생각하자고요. 예. 솔직히 생각해 보십시오. 단어 하나가 쓰임에 따라서 미덕이 된다면 그 단어에 대해서 우리들이 깨어나야 됩니다. 그러나라고 하는 단어, 사실상 생활 속에 무수히 쓰여지는 단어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나를 가지고 효과적으로 써서 우리의 행복 수준을 높여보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러나를 효과적으로 잘 쓰는 것이 조금 버릇이 길러지게 되면은 쉬워져 버려요. 그래서 내 경우는 많은 경우에 덕을 봐요. 혹시 내가 아차하고 말을 잘못해버려서 상대방한테, 예, 예를 들면 너 어제 공부를 고모냥으로 하냐라고 했다 해봐. 아차, 내가 부정어로 끝내버렸구나. 이거 언제 내가 긍정어로 돌려야 되겠는데 어떻게 될까? 그러면 그러나를 붙여봐요. 그러나 그 친구 아주 건강하게 활발하게 뛰어노르고 여러 아이들하고 있으면 아주 아이들에게 아주 카리스마 넘치게 아이들을 제압하고 아이들을 보듬고 하는 것은 굉장히 좋거든. 그렇다면은 너는 그것은 그러하지만 그러나 이런 것은 굉장히 좋더라 하는 것이 항상 있는 거라고요. 그래서 이 그러나 적용은 내 자신에게 대해서도 적용을 해야 되고 내 주변 사람에 대해서도 적용을 해야 돼요. 아이고, 나는 그 어학은 나는 제로야. 나는 영어 그렇게 하려고 해도 내가 나한테 늘 썼던 소리가 그거예요. 아이고, 그 영어라고 하는 거 뭐 중학교 때 3년 배우고 고등학교 3년 배웠고 대학교 가서 4년 동안 또 영어 원서를까지 보고 그렇게까지 했는데 미국 친구 만나면은 그냥 입이 딱 벙어리가 돼가지고 영어 그거 해도 해도 안 되더라니까. 그래 놓고 딱 끝내버리면 어떨 것 같아요?
영어를 나는 못한다가 자기 암시가 돼버립니다. 암시가 돼가지고 나는 정말로 어학적인 재능이 속에 잠재층에서 올라다가도 내가 언어를 그렇게 해버리게 되면은 가라앉아 버리게 된다고. 그러니까 필히 그다음에는 그러나를 꼭 붙여라고 말이에요. 그리고 영어 문제만이 아니고 그것 하나를 이축함으로 해서 내 생명 전체가 전반적으로 함께 이축되는 법이라고요. 그래서 나는 어떠냐 그러면은 아이고 나 영어 해도 해도 안 되더라 다 그런다고. 근데 그 속으로는 뭐라고 해 표현하기가 좀 그래. 그러나 난 수학적인 재능은 내가 뛰어났었어 탁 그런다고. 그러게 되면 묘한 균형감이 내 속에서 딱 잡히면서 좋아요. 이처럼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늘 그러나를 붙여서 긍정적으로 여겨지던 내 이 흐름을 부정적으로 늘 느껴지는 그 흐름을 긍정적으로 전환을 시키라고 해요. 내 경우는 얼굴 콤플렉스로 심하게 시달렸던 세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얼굴 못났어. 나는 얼굴이 누구누구에 비하면 형편이 없어. 맨날 이랬거든. 그러면은 내가 이제 훗날 그러나를 써먹으면서 그러나 나는 논리적인 사고 같은 것은 뛰어나가지고 세상 사람들 논리적인 사고 차원에서 보면 아이고 모두 아메바들 같지 않아. 그러니까 나는 논리적인 사고가 환해가지고 불교 법리를 이해하는 데는 아마 이등가라면 서러울 거와 같이 그러나로 해서 딱 속에서 균형을 잡아줘요. 좋아. 그래 내 주변에도 마찬가지예요. 주변 사람들에 대해서도 그래요. 예, 무슨 공동체 사람이 내 마음에 안 든다고 해봅시다. 내 마음에 무엇이 안 들고 무엇이 안 들고 내가 원하는 것이 A, B, C인데 왜 저 모양이냐 이러고만 있게 되면은 어때요? 내 손해고 내 에너지가 그 대상에게 전달되게 되면은 그 사람도 안 좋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내 속에서 딱 균형을 잡아요. 그러나 그 친구가 아니면은 우리 공동체가 쓰레기가 곳곳에 자빠져 있을 것이다. 그런데 우리 공동체가 깨끗한 것은 그 친구가 정리정돈하고 청결하는 이런 거에 있어서는 어느 누구도 따르기가 어려울 정도예요. 이런 식으로 함으로 해서 딱 잡혀지게 됩니다. 그래서 생활 수 없는 곳에서 내 자신에 대해서나 내 주변 사람에 대해서나 상황에 대해서나 마찬가지예요.
우리 공동체를 예를 든다고 하면은 올라갈 때 경사길로 좀 올라간 감이 있습니다. 평지로 쑥 들어간 것보다는 경사길로 올라가는 데 대해서 유감을 슬쩍슬쩍 느끼는 사람들도 있겠구나. 나도 좀 느낀다. 이래질 것 아닙니까? 이래질 때 내 속에서는 어때요? 이렇게 약간 경사길을 올라간다고 하는 것은 불지를 향하여, 부처 경지를 향하여 향상돼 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건 상향문이야. 상향문으로 꾸준히 올라가라고 하는 큰 법문일 수가 있어. 경사길이 조금 그렇단 말이야. 이랬다면 그러나 하면서 딱 전환시켜버리라고요. 그러게 되면은 그 안 좋게 여겨지는 그것이 긍정적인 것으로 둔갑을 해버리게 됩니다. 아무튼 여러분들이 곳곳에서 부정적인 생각, 부정적인 표현을 쓸 것입니다. 그때마다 그러나를 꼭 붙여보십시오. 필히 전환되어진 긍정적인 마음이 딱 나올 거예요. 자, 여러분들의 행복 수위 다양한 길이 있겠지만은 그러나라고 하는 이 접속사 하나를 경우경우에 효과적으로 잘 쓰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행복 수위 한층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행복을 빕니다.